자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차 부등식, 자, 이 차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모든 x에 대해서 이 식이 항상 영보다 크다. 이 식을요, 에프엑스라고 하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영보다 크다는 거는 이 위쪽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. 자, 이 차 함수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. 이렇게 접해도 안 되죠. 뚫고 지나가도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는 요 우리 방정식, 요 해 입장에서 볼 때는요, 해가 없는 거예요. 요 모양. 그래서 요 모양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. 실근이 없는 모양. 그래서 요 조건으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판별식 해보면요, b제곱 빼기 사이시죠. 요거 b. 자, b의 제곱. 자, 써볼까요? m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a는 일이고요. 요 부분이 다 c입니다. 이엠 플러스 일. 자, 이 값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돼요. 자, 전개시켜보면요, m제곱 나오고요. 자, 여기 마이 사엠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팔엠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사엠. 그 다음에 여기 사 나오고요. 마이너스 사 나오니까 사라지겠네요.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또 요식을 이제 풀면 되는데 요식은 m에 대한 이 차 부등식입니다. 자, 이 차 부등식. 자, 마찬가지로 방정식처럼 인수분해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것도 이제 여기가 이제 m축이라고 보면요, 이거 이 차식이죠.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. 영과 사. 영보다 작은 범위는 이 부분이죠. 여기 나오게끔 해주는 m의 값의 범위는 여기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빵꾸 뚫리고요. 그래서 m 값이 두 실근의 사이값 영과 사 사이. 그리고 정수 m의 값의 합. 정수는 일, 이, 삼이 되겠네요. 일, 이, 삼. 다 더하면 육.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